안녕하십니까. 윌비스 검찰팀 형소법 유한석입니다. 최신 기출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020년 검찰직 9급 기출문제입니다. 30초 동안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네, 정답은 4번입니다. 같이 한번 봐볼까요? 압수와 수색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1번, 이건 맞는 지문이에요. 자, 그런데 여기는 조금 주의를 해 주셔야 되는 게 동종 유사범행 관련해 가지고 자, 판례가 두 개가 있어요. 기본적 사실관계가 동일한 범행 플러스 동종 유사의 범행 하게 되면 이건 관련성이 인정돼요. 자, 그렇지만 단순히 동종 유사 범행이라는 사유만으로 관련성이 있다고 인정할 것은 아니다. 이런 판례가 같이 나란히 있으니까 조금 주의를 해주셔야 하고요. 자, 물론 간접 증거나 정황 증거인 경우에는 관련성이 당연히 인정됩니다. 자, 2번 볼까요? 여기 살펴보게 되면은 야간 집행의 제한은 영장에 기재되어 있는 경우에 한하여 허용되게 되는데 여관이나 음식점인 경우에는 공개한 시간 내에 한한다라는 제한을 받습니다. 그런데 도박이나 풍속을 해하는 행위에 사용되는 장소는 공개 여부를 불문하고 야간 집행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여관 음식점 나오게 되면 공개한 시간 내에 한한다, 이 멘트를 꼭 찾아주셔야 하고요. 도박 풍속인 경우에는 그러한 제한이 없습니다. 3번 보겠습니다. 자, 이 부분은 이제 살펴보게 되면은 일단 별도 압수수색 영장을 발부받아야 하고, 자, 이때 이 부분 포인트에 집행 시 참여권이 보장되어야 합니다. 자, 우리 4번 보겠습니다. 자, 검사 또는 사법경찰관은 현행범 체포 현장이나 범죄 장소에서 임의로 제출하는 물건 영장 없이 압수할 수 있다. 다만 이 경우에 사후에 영장을 받아야 한다. 예, 사후에 영장이 필요가 없습니다. 이 부분 살펴보게 되면은 지금 이제 세 가지의 근거가 나왔어요. 현행범 체포 현장에서 긴급 압수가 가능합니다. 이때는 체포한 때로부터 48시간 내에 사후 영장을 청구하여야 해요. 자, 그리고 두 번째, 범죄 장소 긴급 압수가 가능합니다. 자, 이 경우에는 지체 없이 사후 영장을 받아야 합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거, 자, 그렇지만 이러한 경우에도 현행범 체포 현장이나 범죄 장소인 경우에도 임의 제출물 압수가 가능합니다. 영장 없이 압수할 수 있고요. 이 경우에는 사후 영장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판례입니다. 정답은 4번 되겠습니다. 자, 이상 윌비스 검찰팀 형소법 유한석이었습니다.